찬란했던 당신을 항상 응원합니다. 한국 노년층의 동남아 여행. 왜 지금 동남아를 선택해야 할까요? 유럽처럼 멀리 떨어진 대륙으로의 긴 비행은 노년층에게 육체적으로 상당한 부담과 피로를 안겨줄 수 있기 때문에 동남아시아는 거리적인 면에서 가장 현실적이고 이상적인 여행 목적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짧은 비행시간과 함께 다양한 매력을 지닌 동남아는 시니어들의 활기찬 노년을 위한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현재 시니어 여행 시장은 매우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빠르게 고령화가 진행되는 국가 중 하나로 액티브 시니어라고 불리는 새로운 노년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과거와 달리 시간적, 경제적 여유를 충분히 가지고 있으며 소비 시장에서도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60세 이상 인구의 카드 결제 금액 비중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백화점에서도 고령층 고객의 매출액이 눈에 띄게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노년층의 삶의 질 향상에 대한 욕구가 커졌음을 의미합니다. 65세 이상 노년층의 무려 65%가 다양한 여가 활동 중에서도 여행을 가장 선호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휴식을 넘어 삶의 활력을 찾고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려는 적극적인 의지를 보여줍니다. 과거에는 자녀들이 부모님을 모시고 떠나는 효도 관광 형태의 패키지 여행이 주를 이루었다면 이제는 스스로 여행지를 꼼꼼히 선택하고 계획을 세우는 자유여행을 선호하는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발맞춰 여행사들 또한 시니어 또는 실버 전용 상품이라는 직설적인 표현보다는 시니어들이 편안하고 즐겁게 여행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배려한 시니어 친화적인 일정을 담은 프리미엄 상품들을 강화하는 추세입니다. 여행의 목적 또한 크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유명 관광지를 방문하여 눈으로 보는 것을 넘어 여행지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다양한 인연을 맺고 새로운 문화를 체험하며 행복한 노후 생활을 적극적으로 추구하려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건강과 젊음을 유지하고 삶의 질을 전반적으로 높이려는 목적을 가진 여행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특히 자연 친화적인 환경 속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현지 문화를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는 체험 여행, 그리고 자신의 두 발로 직접 걸으며 주변을 탐험하는 도보 여행 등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니어들의 여행 증가는 여러 요인에 기인합니다.
과거에 비해 스마트 기기 활용 능력이 월등히 높아져 스스로 정보를 검색하고 예약하는 것이 용이해졌으며 전반적인 체력 수준과 라이프 스타일이 변화하면서 시니어들도 젊은 세대 못지않게 활동적인 여행을 즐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동남아 여행은 이러한 시니어들의 변화하는 요구와 선호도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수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가성비입니다. 동남아시아는 대체로 물가가 저렴하여 유럽이나 미주 지역에 비해 훨씬 경제적인 비용으로 고품질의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훌륭한 시설을 갖춘 숙소에 머물고 현지의 다채로운 음식을 맛보며 수준 높은 마사지나 스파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은 동남아가 가진 강력한 매력입니다. 또한 동남아는 그야말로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로 가득합니다. 에메랄드빛 바다와 하얀 모래사장이 펼쳐진 아름다운 해변, 수천 년의 역사를 간직한 신비로운 유적지, 그리고 각국의 고유한 색깔을 담은 다채로운 문화체험까지 탐험할 가치가 충분한 수많은 명소들이 시니어 여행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따뜻한 기후 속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며 관광도 즐길 수 있는 조화로움은 동남아 여행의 만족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리조트에서 편안히 쉬는 것도 좋고 원한다면 활기찬 시장을 구경하거나 역사 유적지를 탐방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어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무엇보다 한국에서 동남아까지의 비교적 짧은 비행시간은 노년층에게 가장 큰 이점 중 하나입니다. 장시간 비행으로 인한 피로감이 적어 몸에 무리가 가지 않으며 시차 적응에 대한 부담도 덜합니다. 이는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니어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다양한 동남아시아 국가 중에서도 특히 추천할 만한 여행지들이 있습니다. 베트남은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목적지 중 하나입니다. 다낭, 하노이, 하롱베이 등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도시들이 여행객들을 유혹합니다. 특히 다낭은 저렴한 물가, 신선하고 맛있는 음식, 그리고 수준 높은 마사지 서비스 등으로 한국인 여행객들에게 특히 높은 인기를 자랑합니다. 태국의 치앙마이는 고즈넉한 분위기와 아름다운 사원들, 그리고 풍부한 먹거리로 유명하여 여유로운 여행을 선호하는 시니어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그리고 느긋함의 여유와 빠름을 추구하지 않는 면역성을 장착하려면 라오스를 가는 것도 큰 매력입니다.
필리핀의 보홀과 세부는 때 묻지 않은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휴양 여행지로 에메랄드빛 바다에서 스노클링이나 다이빙을 즐기며 진정한 휴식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레이시아의 코타키나발루는 세계 3대 석양으로 손꼽히는 아름다운 선셋을 감상할 수 있는 로맨틱한 곳으로 일상의 스트레스를 잊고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좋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여행지도 안전과 건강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여행 전 안전정보 확인은 필수입니다. 외교부 해외 안전여행 사이트에 접속하여 여행하려는 국가와 지역의 최신 안전정보를 반드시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여행 경보 단계를 숙지해야 합니다. 또한 예측할 수 없는 사고나 질병에 대비하여 여행자 보험에 가입하는 것은 현명한 선택입니다. 해외에서 발생하는 응급 상황에 대한 경제적, 의료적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충분한 보장이 되는 보험 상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예방접종 및 건강상담 또한 중요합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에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여 자신의 건강 상태를 상담하고 여행지에 따라 필요한 예방접종을 미리 맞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A형 간염, 장티푸스, 콜레라 등의 예방접종이 필요할 수 있으며 홍역이 유행하는 지역을 방문할 계획이라면 MMR 접종도 고려해야 합니다. 평소 복용하는 약 외에도 상비약을 꼼꼼히 준비해야 합니다. 해열제, 지사제, 소화제, 그리고 상처 치료를 위한 기본적인 구급용품 등을 챙겨가면 작은 불편함도 빠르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동남아시아는 기온이 높고 습한 지역이 많으므로 음식 및 물 섭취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길거리 음식보다는 검증된 식당에서 판매하는 음식을 선택하고 음식은 항상 충분히 익혀서 먹는 것이 안전합니다. 물은 반드시 끓여 마시거나 포장된 생수를 마시는 것이 좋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은 깨끗한 물에 여러 번 씻거나 껍질을 벗겨 먹어야 합니다. 모기 물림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뎅기열, 말라리아, 지카 바이러스 등 모기 매개 감염병의 위험이 있으므로 모기 퇴치용품, 모기 기피제, 모기장 등을 반드시 사용하고 모기가 많은 풀숲이나 산속 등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야외 활동 시에는 밝은 색의 긴팔옷과 긴 바지를 착용하여 피부 노출을 최소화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물놀이를 즐길 예정이라면 물놀이 안전수칙을 반드시 준수해야 합니다. 물에 들어가기 전 충분한 준비 운동으로 몸을 풀고 식사 후 바로 물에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수영 금지 구역에서는 절대 물놀이를 하지 말고 구명조끼 착용 등 안전장비를 철저히 갖춰야 합니다.
현지의 법규를 준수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불법 도박, 온라인 도박 등 현지 법규를 위반하는 행위는 심각한 처벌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절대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해상강도, 소매치기, 바가지 요금 등 각종 사고에 항상 유의하고 소지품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몇 가지 기타 고려사항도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행 동반자의 유무는 여행의 경험을 크게 좌우할 수 있습니다. 혼자 여행하며 자유를 만끽하는 것을 선호할 수도 있지만 동행인이 있다면 위급 상황 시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외로움을 덜며 더욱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행 동호회나 친구들과 함께 떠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행 시기는 동남아 여행 계획에 있어 중요한 요소입니다. 동남아시아의 날씨는 지역에 따라 건기와 우기가 뚜렷하게 나뉘므로 여행하려는 지역의 날씨 정보를 미리 확인하고 이에 맞는 적절한 옷차림과 준비물을 챙겨야 합니다. 우기에는 갑작스러운 비에 대비하여 우산이나 우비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시니어들이 여행 정보를 보다 쉽게 얻고 물리적인 불편함 없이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 여행 정보 접근성을 확대하고 계단이나 턱이 낮은 시설 등 물리적 장애를 해소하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필요하다면 여행 동반 서비스를 확대하는 등 시니어 친화적인 여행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국 노인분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십시오. 길고 고단한 유럽 여행 대신 가까운 동남아에서 편안함과 즐거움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활기찬 노년을 위한 최고의 선택, 바로 동남아 여행입니다. 지금 바로 떠나세요. 새로운 세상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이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동남아 여행을 계획하고 인생의 황금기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